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
제주도에 사는 친구가 보내온 제주산 고사리입니다. 건고사리는 미지근한 물에 한 시간 이상 담가서 불려줍니다. 두 시간 정도 불렸더니 이렇게 통통하게 불려져 있습니다. 이 고사리는 제주도에 사는 친구가 보내준 고사리입니다. 제주도에 이 년 정도 산다고 간 친구가 아예 제주도에 눌러 살고 있어요. 해마다 연한 고사리를 꺾어서 이렇게 말려서 저에게 보내주곤 합니다. 정말 얼마나 힘들게 만든 이 고사리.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. 얼마나 연한지. 물에 불린 이 고사리는 끓는 물에 넣고 삶아 주겠습니다. 아주 연한 고사리만 꺾어서 말렸기 때문에 물에만 삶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사리가 연하기 때문에 십오 분 정도 삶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끄고 뚜껑을 닫고 고사리 물이 식을 때까지 둡니다. 아주 잘 삶아졌죠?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소쿠리에 물기를 빼줍니다. 이제 고사리 나물을 볶아 보겠습니다. 찬물에 깨끗이 헹궈서 물기를 뺀 고사리입니다. 무게를 재어보니 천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. 좀 많은 양이지만 그래도 고사리 나물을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시중에서 사는 고사리는 굵은데 끝부분이 질겨서 제거해서 사용했는데 이번 고사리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고사리 천이백 그램에 집간장 세 큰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다진 마늘 두 큰술, 그리고 다진 대파 세 큰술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깨소금 두 큰술, 후춧가루 반 작은술 넣고 조물조물 해줍니다. 참기름도 넉넉하게 세 큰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양념이 고사리에 잘 배이도록 조물조물 묻혀줍니다. 간이 맞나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너무 연하고 맛있어요. 약간 싱거워 간장 한 큰술 더 넣어 주었습니다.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이게 간이 딱 맞아요. 불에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치, 다시마, 표고버섯 육수 반컵만 넣고서 불에 올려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
뚜껑을 덮고 한 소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고사리가 너무 연하여 오 분 정도 끓여 주었습니다. 간이 잘 배이도록 위아래로 뒤적거려 줍니다. 고사리 나물이 맛있게 잘 볶아진 것 같아요.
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사리가 너무 부드럽습니다.
제주도에서 온 고사리, 고사리 볶음 완성입니다. 고사리 볶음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